많은 브랜드들은 처음 런칭할 때 기존에 출시한 제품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디자인을 사용하여 옷을 만들어냅니다. 새롭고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까지 많은 시간과 돈에 대한 리스크가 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것과의 차별을 고집하고 각자의 전문성으로 똘똘 뭉친 크리에이티브 그룹이 만들어낸 국뽕 브랜드. 오늘의 one and only 아더에러입니다. 2014년 서울 베이스로 시작한 아더에러는 인테리어, 패션, 건축, 재무 각기 다른 분야의 4명이 모여 설립한 브랜드이며 현재까지도 이 4명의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브랜드 이름은 미적 표현이라는 에스테틱 드로잉에 사람을 뜻하는 ER을 합친 other와 불완전함을 뜻하는 에러를 붙여 만들었습니다. 이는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편집하고 공유하는 사람이 모였으나 마치 그 끝은 오류가 걸린 듯한 불완전함을 매력으로 삼는다. 모든 결과는 반복되는 오류 끝에 나온다고 생각하고 이를 성장으로 받아들인다 라는 뜻을 담고 있죠. 그리고 아더에러의 옷들 중 파란색을 자주 찾아볼 수 있는데 이 컬러가 아더에러의 브랜드 컬러입니다. 따뜻함과 차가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통상적인 패션 브랜드와는 달리 여러 명의 디자이너가 있는데 이는 브랜드 및 제품의 이미지에 디자이너 개개인의 영향력을 줄이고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익명성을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죠. 아더에러는 그래서 FINE이라는 자사의 4가지 기준으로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Fun, 재밌는가, Immediate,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가, New, 새로운가, 이지, 이해하기 쉽고 다가가기 편한가. 이러한 기준들이 고객들로 하여금 새롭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독특하지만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냈죠. 2014년 아더에러는 FW 컬렉션을 출시하며 패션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듭니다. 이들만의 독특한 genderless, 해체주의적 패션과 감각적인 룩북, SNS 홍보 활동은 입소문을 타며 점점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죠. 2017년 미국 패션 매거진 패셔니스타가 주목하는 한국의 streetwear 브랜드에도 선정되기도 했으며 2018년에는 독일의 대표 오프라인 편집샵인 안드레아스 무르쿠디스에도 입점하며 패션 업계에서의 입지를 탄탄히 다져갔습니다. 아더에러가 대중들에게 이름을 제대로 알린 건 바로 메종키츠네 아더에러 콜라보입니다. 당시 메종키츠네는 귀여운 여우 로고로 컨템포러리 명품 대표주자 아미와의 쌍벽을 이루고 있었죠. 스트리트 브랜드인 아더에러와 콜라보한다는 소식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불러왔습니다. 해당 콜라보 이후 아더에러는 이제 매니아층의 옷이 아닌 트렌디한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해외 편집샵들의 러브콜이 이어지며 앤드, 파페치 등에 입점하고 국내 여러 개의 자체 플래그십 스토어도 오픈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최근에는 저스틴 비버도 아더에러의 옷을 입으며 그 위상을 한 번 더 입증했습니다.
아더에러는 어떻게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을까요? 아더에러가 내놓은 슬로건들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But Near Miss Things. 아더에러의 메인 슬로건으로 일상에서 쉽게 놓치고 있는 것들을 익숙하지만 낯설고 새롭게 느낄 수 있도록 표현하려 했습니다. The new is not new. 새로운 것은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아닌 재편집과 재해석으로 탄생한다. To present a new culture to see the world. 정해진 틀을 깨고 끊임없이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이들의 자세로 아더의 진취적인 행보를 보여준다. 세 가지 슬로건에서 알 수 있듯 새로움과 일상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만들어내는 아더에러의 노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샥, 푸마, 이스트팩, 알파인더스트리, 베어브릭스, 캠퍼, 헬리녹스, 자라, 버켄스탁, 컨버스. 지금까지 아더에러와 콜라보한 수많은 브랜드들은 아마 자신들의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지루함을 아더에러의 새로운 관점으로 재탄생시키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내년이면 10주년을 맞는 한국을 대표하는 패션 브랜드. 그래서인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되는 오늘의 원앤온리 아더에러였습니다.